안녕하세요. 강화도 편안집 집사입니다. 철진한 유행어, 중, 꺽, 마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그렇지만 중꺾마보다 더 중요한 것은?
멈추지 않는 결제. 꺾이지 않는 마음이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는 결제를 유지하기 위함.
드디어 해내셨네요. 멈추지 않는 결제로. 깔끔한 지붕, 눈에 확 띕니다. 주식회사 어플은 꺾이지 않는 마음, 멈추지 않는 결제로. 심지어 마음은 꺾일지라도 결제는 멈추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지붕 수리를 해냈습니다. 강화도 핫플, 느낌 오시죠? 여러분의 편한 집은 중꺾마의 실천 버전이 멈추지 않는 결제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편안집 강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어플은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편안집 지붕 수선에 대한 보고였습니다. 편안집에서 곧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